네, 안녕하세요. 코인열봉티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웨이브코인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월 삼십일 나스닥 상승과 함께 비트코인은 사천만 원을 목전에 두고 오랜만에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또한 거래량이 몰리며 상승이 나와주었는데 웨이브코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기간에 뚜렷한 호재가 없었고 어, 웨이브코인은 올해 삼월 말 신고가를 갱신하자마자 과한 낙폭으로 최근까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USDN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호재의 영향으로 폭발적인 거래량을 뿜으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웨이브코인 역시 루나처럼 유에스디엔과 달러 가격 사이에 depegging 현상이 있었는데 depegging 현상이랑 일 유에스디엔이 일 달러의 가치를 보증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유에스디엔에서 depegging 현상이 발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최대 DeFi 거래소인 커브파이낸스에서 유에스디엔이 대량 매도되었고 다른 거래소에서는 유에스디엔을 대량 대출하여 유동성이 부족한 현상을 겪게 되었습니다. 일 유에스디엔은 일 달러라는 공식이 깨지게 되었고 신뢰성 문제로 인하여 큰 하락을 겪었습니다. 웨이브코인의 씨이오인 샤샤 이바노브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했고 해당 공격은 대량으로 유에스디엔이 인출되어 발생했던 사태인 만큼 유동성을 충분히 공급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를 위하여 커브 토큰을 매수하고 lock up하여 이를 통해 유에스디엔의 유동성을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방안을 시장에서는 웨이브코인의 호재로 받아들인 것으로 보이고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아니지만 적어도 USDN 스테이블 코인이 더욱 견고해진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위 사진은 웨이브코인 트위터의 내용입니다. 커브 전쟁에 참여하라. 유에스디엔을 판매하는 세력들에게 피해를 입히자. 뉴트리노를 재건하기 위해 새로운 토큰을 만들자 등 위기의 DeFi 팀은 낮에나 밤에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항상 지지해 주어서 감사하다. 라는 글을 올렸고 트윗글과 함께 하나의 부흥 계획을 내놓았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방법 이외에도 추가로 유에스디티 및 유에스디씨를 하루에 천 달러까지만 출금할 수 있다. staking 기간에 따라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등의 추가적인 전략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DeFi 부흥 전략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웨이브코인은 업비트의 투자주의 공지글이 나왔는데 유에스디엔이 스테이블 코인이고 웨이브에 연결되어 있다 보니 이런 공지사항이 나온 것 같습니다. 웨이브코인을 거래하실 분은 조금 더 면밀히 공부하시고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